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중학교 교과서로 돌아왔습니다. 중학교 3학년 교과서죠. 동아 윤정미 3과 Stories of English Words and Expression, 영어 단어와 표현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일단 본문 첫 번째 강의 시간이고요. 오른쪽에는 항상 전 시간 강의들 달아놓으니까 예습 복습 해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빠르게 만들어 나가는 큰 힘이 되니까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nglish has often borrowed. 자, 영어는요, 종종 뭐 해왔대요? 빌려왔어요. 단어들을요. 뭐로부터요? 다른 문화나 다른 언어들로부터요. 자, 한 줄씩 봅니다. Has often borrowed 무슨 시제예요? Have plus pp. Has, have plus pp. 현재 완료 시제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빌려왔습니다. 근데 어디로부터냐면 other이 나오면요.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오는 경우에는 복수 명사랑 같이 나와요. 자, 그 cultures, languages 봐줘야 되겠죠. 자, here are 여기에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some examples, 몇몇 예제가 있는데요. With interesting story, 재미있는 이야기와 함께요. 자, interesting이 들어가야 돼요. 이 지금 stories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Ing로 생겼으면 둘 중에 하나 구별을 해야 된다 그랬죠. 얘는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걸 보니까 현재 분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시험 문제는 어떤 거로도 나오냐면 interested 이렇게 과거 분사로 나오는데 과거 분사는 감정을 느낀 이 정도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혹은 당한, 수동, 완료. 지금 여기서는 감정을 주는, 흥미로움을 주는, 그래서 현재 분사, 능동 진행의 현재 분사가 더 잘 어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일치인데요. Some examples 복수죠. 그래서 are예요, are. 뭐가 아니라 is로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is, is. 자, 샴푸라는 단어에 대해서 나왔어요. 같이 볼게요. 자, 샴푸라는 단어는 뭐로부터 왔냐면 힌두 단어인 요 단어로부터 왔대요. 힌두 단어. 자, 그리고 이제 수일치도 잘 보면 되겠죠. 단수 명사니까 단수, 현재 시제 3인칭 단수는 우리가 s를 꼭 붙여주죠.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자꾸 숙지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요. Which means, 그죠? 관계대명사가 나왔네요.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to press, 뭐 하는 걸 의미해요? 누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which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로 콤마가 찍혀 있는 아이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선행사인 앞에 있는 힌두 단어인 요 단어, 요거를 부연 설명하는 역할을 해요. 그죠? 그래서 요런 계속적 관계대명사 용법은 그냥 특징이 콤마랑 같이 나온다라는 사실인데, 콤마랑 같이 나온다. 콤마랑. 그죠? 근데 이거를 콤마하고 that으로는 못 바꿔줘요. 알겠죠? 왜냐면 that은 콤마랑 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자, 그리고 요 단어 자체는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이게요, 원래는 무슨 단어였냐면 앞에 문장은 그대로 하나의 문장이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문장이 하나 더 있었던 거냐면은 요거 문장이 있었어요. 요 문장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똑같은 문장, 예를 들어서 요거 단어랑 요 단어 똑같죠? 굳이 반복해서 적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없애주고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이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요거를요, 풀어서 적어보면 and it이라고도 적을 수 있습니다. and it이라고도 적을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의미도 잘 알아야 되겠죠. 뭐 하는 거래요? 누르는 거래요. 자, 인도에서는요, 이 단어가요, 사용되어집니다. For head massage. Head massage. 그럼 머리 마사지를 하는데 가르쳐지는 건데요. 자, was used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수동태죠? 네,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라는 가 그 머리 마사지 하는데 사용되어진 단어였고요. 자, 영국의 트레이더들을 이제 교역하는 사람들이 인도에서요. Experience, 경험했죠. 뭘 경험했어요? A bath, 목욕을. 근데 뭐냐면 with a head massage와 함께. 그래서 introduce, 소개한 거예요. 그것을. 어디로요? 영국으로요. 18세기에. 아, 그래서 it이 받고 있는 건 뭐냐라고 하면 요거를 받고 있겠죠. 그래서 뭐가 아니다? Them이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인도에 있었던 영국 교역자들이 이 head 마사지, 머리 마사지가 들어간 목욕을 경험하고는 이게 좋았는지 이거를 영국으로 소개했대요. 됐나요? 자, 묶어줘야 되는 부분들 잘 묶어주시고요. to도 전치사겠어요. in도 전치사죠. 그래서 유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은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experience라는 동사와 두 번째 과거 동사인 introduced가 과거 시제로 병렬되어지고 있으니까 또 잘 살펴보시고요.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 중요한 부분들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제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other 다음에는 복수명사. 수일치 같은 것들도 잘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죠. 현재 분사 한번 보시고요. 자, 샴푸의 용어가 원래 어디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위치 아니겠어요? 이번 과의 메인 문법이니까 여기 부분은 적는 연습까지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는 수동태가 있다. 오케이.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요. 이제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meaning, 의미인데요. 뭐의 의미냐면 word 샴푸의 의미는요. change, 바뀝니다. A few times, 몇 번 바뀌었어요. After it first entered, 뭐 한 후에, 이게 처음 영국에 들어온 후에 한 1762년경에 영국에 들어오고 나서도 몇 번 바뀌었다라는 거죠. 한번 볼게요. 자, a few times 셀 수 있어요. times s 붙어 있죠. A few, few랑 오는 거예요. 뭐랑 오는 게 아니라 little이랑 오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뒤에 있는 그러면 it은 누구를 받겠어요? 단어 얘기하는 거겠죠? 샴푸라는 단어가 들어왔잖아요, 영국에. 그죠? 그래서 여기 과거 동사가 쓰였네요. 자, around라고 하면요. 주변, 뭐 무렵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1762년 무렵에 영국에 들어왔을 때 이미 여러 번 샴푸라는 것의 의미가 바뀌었는데요. 1900, 아니 19세기에는 샴푸는 got 얻었어요. 이것의 현재의 의미를 뭐냐면 washing the hair. 그러니까 머리를 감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of라는 아이는 무슨 품사예요? 전치사죠. 전치사는 뒤에 무슨 품사랑 꼭 와야 된다고 제가 항상 강조하죠? 맞아요. 명사랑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동명사인 washing이랑 온 거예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its a present meaning. 그러면 샴푸의 its가 샴푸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것의 현재 의미예요. 현재. present 단어를 잘 봐주셔야겠죠. 현재의 의미인데 뭐 old, 뭐 이전의 의미나 새로운 의미, 뭐 단어 이상합니다. 그래서 19세기가 돼서야 샴푸가 머리를 감다라는 현재의 의미를 갖게 됐고요. Shortly after that, 뭐 얼마 되지 않아서, 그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용어는 began to be also used, 시작되어졌어요. 또한 사용되어졌어요. 뭐에? Special soap, 그럼 특별한 비누죠. 머리를 위한 특별한 비누를 언급하는데 사용되어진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to be used 여기네요. 여러분, word, 주어, began, 동사, 목적어 자리니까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적 용법이겠죠? 근데 to use가 아니에요. 뭐가? 왜? To be used예요. 왜냐하면 단어는 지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의 수동태가 들어온 거예요. 그죠? 놀라지 말고 to be pp로 그래서 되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뭐 shortly after는 적어 놓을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자, 그 다음에요. begin은 좀 특별한 단어예요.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to be used, to be, 그러니까 to 부정사도 되고요. ing도 되거든요. 둘 다 돼요. 동명사도 혹은 to 부정사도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사용되어질 수 있겠어요? Begun, being used 뭐 이렇게 사용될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수동의 의미니까요. 수동 동명사로 써야 되니까요. 됐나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 샴푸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중요한 단어 한번 보자면요, 여러분. 뭐가 있을 수 있겠어요? 뭐, 여기 부분에서는, 이런 자잘자잘한 부분들, 특히 뭐 이런 to be, pp 이런 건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죠. 전치사 동명사라든지 few times라든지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강의로 돌아오도록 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